충남도가 민선 5기 출범 이후 583개 기업을 유치했습니다. 그만큼 충남 지역이 기업하기 좋은 여건을 갖추고 있다는 뜻인데요. 이렇듯 우수한 충남의 기업 환경을 소개하는 투자유치 설명회가 열렸습니다. 충남도는 25일 서울의 한 호텔에서 수도권을 비롯한 전국 우수기업의 최고 경영자를 초청해 투자유치 설명회를 개최했습니다. 한화와 웅진, 보령제약 등 유망기업인 300여 명이 참석한 이날 설명회에서는 기업 유치 시책 설명과 성공 사례 발표, 시군별 투자 상담 등이 진행됐습니다. 특히 도는 16개 시군의 특성화 전략산업단지 인프라와 사통발달의 도로망과 항만, 211만 명의 소비시장 등 기업 입지에 유리한 충남의 환경을 소개하는 데 주력했습니다. 이날 행사에 참석한 안희정 충남도지사는 충남의 경우 수도권에서 매우 가깝고 땅값이 저렴한 것은 물론 전문 인적자원까지 풍부하게 갖추고 있다면서 투자에 적극 나서줄 것을 당부했습니다.
충청도에 대한 투자는 여러 기업들의 더 많은 기회와 더 좋은 기회를 저는 드릴 것이라고 그렇게 감히 말씀을 올립니다. 우리 기업인들이 지역 투자에 우리 행정이 아낌없이 저희들이 할 수 있는 최선의 노력으로 우리 기업인들의 투자를 뒷받침해드리고 함께해드리겠다는 말씀 올립니다.
충남도는 금융위기와 수도권 규제 완화 등의 어려운 여건 속에서도 국내외 투자 유치 전국 1위를 달리고 있습니다. 국내 기업 CEO 초청 투자유치 설명회는 대한민국 기업 1번지인 충남의 가치를 다시 한번 널리 알리는 계기가 됐습니다. CNI 뉴스 김지윤입니다.